존경하는 5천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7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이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헌법이 무너지고 대한민국 사회가 혼란으로 휘감겨 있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 오늘 창당하는 이 대한애국당이 얼마나 분노하는 국민들이 많았으면은, 얼마나 불안해하는 국민들이 많았으면은, 얼마나 우려하는 국민들이 많았으면은 손에 손 태극기 들고 한겨울부터 지금까지 빠짐없이 투쟁의 대열에 참여해 주시고 해외 많은 동포들께서도 우리와 함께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제 대한애국당은 무너져버린 대한민국의 진실과 대한민국의 정의를 되찾는 투쟁을 시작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좌파 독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까지, 지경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창당의 기쁨과 창당의 설레임과 창당의 여러 가지 희열을 느끼고 있지만은 우리는 마음 놓고 웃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돈 한 푼 부정하지 않은 대한민국의 1,500만 표 이상을 받은 정통성을 가진 대통령이 거짓과 선동과 음모와 기획과 편파방송에 의해서 탄핵되고 파면된 이 현실에서, 그것도 정치적인 인신감금을 당하고 있는 이 현실에서 우리는 마냥 즐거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몸에 이상이 많이 생기셔서 오늘도 성모병원에 잠깐 나와셔서 진료를 받고 들어가셨습니다. 이 잘못된 진실, 이 거짓, 이 불의, 이 불법을 바꾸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은 잘못된 거짓 탄핵으로 잉해 몸에 대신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과 명예회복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유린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묵시적 청탁, 묵시적 죄, 묵시적인 얘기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8개월 동안 그렇게 부르짖던 검찰에 차고 넘친다는 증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 10대 경제강국이라는 대한민국이 소위 말하는 말 한마디 때문에 대통령을 탄핵하고 파면하고 감옥에 보내는 이러한 나라가 정말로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거짓에, 이러한 불의에 행동하지 못하고 투쟁하지 못하면은 그것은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 큰 죄를 짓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정권과 좀 잡고 싶어서 소위 말하는 가짜 촛불혁명 민중민주주의 파들, 종북 좌파들, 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좌파 시민단체의 등을 업고 정권을 잡은 문재인 씨 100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이 100일 동안 현재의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모습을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재의 곳간이 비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곳간까지도 빌게 만드는 이 정부, 64년 동안 지켜왔던 한미동맹을 불과 30일 만에 균열시켜버리고 이 대한민국 한반도에 전쟁이라는 얘기가 매일 나오게 만든 이 정부, 이 정부는 인사참사, 외교참사, 안보참사, 정책참사, 사법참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참사, 그야말로 참사공화국입니다.
이 참사공화국을 그냥 두고 과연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아들들에게 이 시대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시대에 살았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엇을 했는가? 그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을 겁니다. 다 숨죽이고 다 배신하고 다 돌아서고 다 비겁하게 있을 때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과 애국우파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고 진실이 반드시 이긴다는 그러한 단순한 논리에 여러분들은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 대한민국 민중민주주의 그러한 세력들에게, 종북좌파 세력들에게 넘겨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라 버리고 국민도 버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버리고 또다시 등 뒤에 칼을 꽂고 있는, 소위 말해서 우파를 자처하고 있는 정당들, 이 정당들이 과연 대한민국의 우파를 대신할 수 있는 정당입니까, 여러분? 용기 없고 비겁하고 행동하지 못하는 우파 정당은 이제 그 껍데기를 벗고 사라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나고 대한민국이 다시 행복을 얘기하고 대한민국이 다시 미래를 얘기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불의를 불의라 하고 잘못됨을 잘못된 것이라 하고 가짜를 가짜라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와 자신감을 가진 정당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너무 많은 고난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너무 힘든 고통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좌파, 정권을 적은 좌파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시스템을 붕괴하고 있습니다. 법을 장악하고 언론을 장악하고 방송을 장악하고 전형적인 좌파 독재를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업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도, 우리 대한애국당의 투쟁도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종북 좌파를 물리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가 우뚝 서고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자본주의가 우뚝 서는 나라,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애국당이 지켜야 될 가치고 우리 대한애국당이 나아가야 될 가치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잠시 촛불혁명에 도취되어 있지만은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우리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태극기 혁명에 다 같이 투쟁합시다. 박정희 오늘 우리 애국의 열기가 가득한 이 자리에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자유는 처절하게 투쟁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고 평화는 그것을 가질 수 있는 자만이 누릴 수 있다. 여러분, 불의가 법이 되면은 국민들의 저항과 투쟁은 우리 국민들의 의무이며 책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국민들의 의무와 책무를 당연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잉여의 몸에 계시지만은 박근혜 대통령 혼자 저렇게 투쟁하도록 놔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만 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바로 자유주의 건국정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부국강병과 반공정신, 박근혜 대통령이 하고자 했던 자유통일에 대한 의지, 이 가치를 우리 대한애국당은 모조리 함께 승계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이제 대한애국당에 들어오신 것을 자랑합시다. 이제 대한애국당의 당원임을 당당하게 얘기합시다. 우리 대한애국당의 당원이 100만이 되고 그 당원들이 똘똘 뭉칠 때 박근혜 대통령 명예도 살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도 지킬 수 있다. 그러한 신념으로 다 같이 함께 투쟁합시다. 지난 겨울 같이 태극기를 들었던 많은 태극기 동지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사적인 애국심 다 내려놓읍시다. 우선 박근혜 대통령부터 구해냅시다. 그리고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지켜냅시다. 태극기 동지들이여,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같이 함께 투쟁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외쳤던 우리의 신념이 무너질까, 우리의 의지가 무너질까, 유세 때마다 얘기했던 구호를 여러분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대한애국당 창당을 계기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투쟁의 시작이지 투쟁의 끝이 아니다. 새로운 결기를 다지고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다 같이 함께한다는 뜻에서 우리의 구호를 함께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동지 여러분?
네!
가시밭길로 가라!
가시밭길로 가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